수학 익힘책 이 단원 분수의 나눗셈 삼십이 쪽 오 번 문제를 함께 풀어봅시다. 이 문제는 이번 시간에 배운 분모가 다른 진분수끼리의 나눗셈의 계산 방법의 원리를 확인하는 문제입니다. 먼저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주어진 식에 제시된 기역, 니은, 디귿에 알맞은 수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주어진 식은 분모가 다른 진분수끼리의 나눗셈을 계산하는 방법 중 어느 방법을 사용한 것일까요? 네, 나누는 수의 분자와 분모를 바꾸어 곱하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십이분의 오 나누기 팔분의 칠에서 나누는 진분수 팔분의 칠에 분자와 분모를 바꾸어 십이분의 오에 곱하면 되므로 십이분의 오에 칠분의 팔을 곱해주면 됩니다. 따라서 기역은 팔, 니은은 칠입니다. 그 다음 십이분의 오 곱하기 칠분의 팔을 약분하여 계산하면 이십일분의 십입니다. 따라서 디귿은 이십일입니다. 기역은 팔, 니은은 칠, 디귿은 이십일이므로 이 세 수의 합은 삼십육입니다. 우리가 계산한 식을 다시 한번 살펴볼까요? 분모가 다른 진분수끼리의 나눗셈인 십이분의 오 나누기 팔분의 칠을 계산하여 기역은 팔, 니은은 칠, 디귿은 이십일이고 세 수의 합은 삼십육임을 알 수 있습니다.